안녕하십니까. 경제적 코인 아빠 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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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이 아빠입니다. 자, 여러분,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엑스알피가 달려갈 수 있는 그런, 어, 지지선은 우리가 이제 눈치가 빠른 분들은 빨리빨리 눈치가 옵니다. 음, 이 점 이오 달러에서 한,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어, 삼천 원 초반이죠. 이게 어느 정도 지지선을 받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뭐 칠백 원대에서 끊임없이 지금 엑스알피가 계속해서 지지선을 어느 지지를 받고 오르고 지지를 받고 오르고 지지를 받고 올랐듯이 지금 삼천 원대 초반을 지지를 받으면서 곧 사천 원을 넘어가면서 여러분 오천 원대까지, 그리고 역대 최고가인 오 점 팔오 달러, 가장 근사치입니다. 여러분 보수적으로 잡고 끝까지 예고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와 관련된 진짜 동공이 흔들릴 만한 그런 소식을 가지고 여러분하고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자, 여러분, 코인 마켓캡에서 얘기가 나온 게, 음, 참 이게 코인 마켓캡 뭐, 뭐, 온 전문 매체, 암호화폐 전문 매체는 많습니다. 그리고 뉴스 비티씨 뭐 이런 데서도 나오고 뭐 온갖 게 다 나왔는데, 애널리스트 다크 디펜더 하면 여러분이 진짜, 어, 제 이름은 모르더라도 다크 디펜더 하면 그 대부분 알 겁니다. 엑스알피의 새로운 역대 최고가 all-time high가 오 점 팔오 달러, 오 점 팔오 달러, 거의 여러분 그냥 뭐 우리 그냥 쉽게 생각해서 만 원대까지 곧 날아간다 이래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다크 디펜더가 자신의 X 그 게시물을 통해서 엑스알피가 에이비씨 파동 분석을 기반으로 해서 상승세를 유지한다고 밝혔습니다. 물론 엑스알피가 일 점 팔팔 달러의 지지선을 회복한 이후에 강력한 반등을 시작을 했는데, 물론 이때 좀 약간 여러분 불안해서 뭐 던지신, 어, 그런 개인분들, 아, 상당히 많을 겁니다. 아, 그런데 이번에 지금 반등을 하는 건 오 점 팔오 달러 목표, 거의 뭐 여러분 만 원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거기에 따르는 초기 단계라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초기, 초기입니다. 초기. 아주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여러분 지금 뭐 고점이다 생각하실 분 있겠지만, 어, 그렇지 않은 분석이 더 많다는 사실을 여러분 주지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주간 타, 차트에서 이제 확인된 게 강세 패턴이 XRP 이천이십오 년 초까지 물론 십일 달러 수준을 끌어올릴 가능성까지 제시를 했는데, 뭐 이 정도면 뭐 만 원이라는 건 거진 기정사실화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엘리엇 파동 제가 일전에 한번 얘기를 드렸죠. 엘리엇 파동 A, B, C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그리고 육, 칠, 팔. 자, A, B, C, D, E, F, G 이런 식으로 일, 이, 삼, 사, 오까지 이게 상당히 파동으로 올라가는 건데, 보통 삼 파에서 일, 이, 삼, 삼 파에서 가장 강력한 슈팅이 나옵니다. 근데 이 엘리엇 파동 솔직히 뭐 자세하게 뭐 설명하기보다는 엘리엇 파동을 활용을 해서 엑스알피의 시장 최고가가 최대 십팔 달러까지 돌사, 돌파까지 할 수 있다는 그런 분석까지 나오는 거 보면 지금 뭐, 뭐 어떻게 보면 여러분 이제 아, 시작이다 이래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XRP 최근 상승세가 물론 RLUSD 스테이블 코인이 어떻게 보면 승인이 된 거에 따른 어, 긍정적인 시장 반응이 크다고 볼 수도 있지만, 일단은 뭐 제일 중요한 거는 강세장이 돌입하면 여러분 없던 것도 억지로 만들어냅니다. 어, 다른 뭐 알트코인들 보면 여러분. 근데 XRP 자체는 워낙 펀더멘탈이 튼튼하기 때문에 뭐 억지로 주 짠다기보다는 어, 우리가 한 개씩 한 개씩 이제 맛을 보면 됩니다. 그 전에 여러분 다 아실 겁니다. 리또석 리또석 하던 그게 지금 이제 현실로 다가오고 있는 거죠. 리또석이 아닌 진짜 어, 강세 엑스알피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XRP 대규모 강세장을 맞이할 준비가 되었다. 아, 애널리스트 크레더블 크립토에서도 얘기가 나오고 에스이씨가 아, 리플에 대한 항소 철회할 가능성 그까지 이제 언급이 됐기 때문에 지금 거기에 대한 어, 어떻게 보면 선반영이죠. 그 선반영까지 되고 있고, 그리고 펀더멘탈에서 하나씩 하나씩 좋은 호재가 터지기 시작한다면 어, XRP 이제 날아갈 일만 남았습니다. 그리고 SEC 소송도 XRP 커뮤니티에 남아있는 마지막 장애물이라면서 소송 종료가 어떻게 보면 투자자의 신뢰를 회복시킴으로써 XRP 가격에 상당한 어, 영향을 미칠 것이라 전망까지 했죠. 자, 그렇다면 지금 XRP 어, 스테이블 코인 여기에 따르는 뭐 파트너 협, 뭐 그 협, 협, 협약, 아, 협력이죠. 거기 땅 뭐 그런 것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어, 아주 긍정적인 요소가 하나씩 터져 나온다면 XRP 오천 원 그리고 만원 가는 거는 한순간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어, 지금 조금만 오르면 어, 어떻게 보면 던지시죠. 어, 던지시는 분이 상당히 많습니다. 아, 아니 그게 참 아깝고 지금까지 잘 견뎌 오셨는데 뭐 그거는 뭐 일단 개인의 판단이기 때문에 여러분 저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 자, 일단 힘을 내시고 좀만 더 참으시면 좀 더 어, 긍정적인 소식이 어, 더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제가 조금 더 있다가 저 긍정적인 소식이 나오는 대로 여러분하고 다시 한번 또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